네, 오늘은 SQL Oracle Live에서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를 집계하는 쿼리를 함께 작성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해당 예제 테이블은 activity log 테이블로 날짜와 시간을 담고 있는 stamp 원, 그리고 세션을 담고 있는 세션 원, 사용자들의 액션을 담고 있는 액션 원, 그리고 옵션, path, search type 이라는 칼럼을 각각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해당 dataset은 데이터 분석을 위한 SQL 레시피라는 도서 내에 있는 예제 데이터를 조금 가공하여 사용하는 중이라는 점을 명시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해당 테이블을 생성하고 현재 볼 수 있는 dataset을 삽입한 모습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각 세션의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 경로를 추출하는 SQL 쿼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추출을 위해서는 먼저 with 구문을 활용하여 가상의 테이블인 activity log with landing exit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with 구문 내에 select, 앞서 살펴본 세션과 path, stamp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의 경로를 추출해야 하므로 first value 함수와 last value 함수를 활용하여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 경로를 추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first value 안에 path를 입력하고 over window 함수를 활용하여 partition by session, 즉 세션별로 해당 값을 나열하고 order by stamp, stamp 값이 현재 기본값이므로 오름차순되어 정렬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window 함수의 파티션은 디폴트로 첫 행부터 현재 행까지이므로 다음 절에 rows between unbounded preceding and unbounded following을 입력해 주어 각 세션의 모든 행을 탐색하여 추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마찬가지로 last value도 path 원을 입력해준 후 window 함수를 하여 세션별로 partition by session 원, 정렬은 order by stamp 원, 그리고 모든 행을 탐색하여 추출할 것이므로 rows between unbounded preceding and unbounded following을 입력해 주어 완성해 줍니다.
그리고 from절 내에 앞서 살펴본 입력한 activity log 테이블을 입력하여 해당 테이블 내에서 값을 가져와서 WITH 구문을 만들어준 후 select from절을 추가적으로 활용하여 페이지 경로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해당 쿼리를 실행해 보면 다음과 같이 landing gate, exit gate가 생겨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Landing gate와 exit gate는 as를 활용하여 직접 지정해준 명칭입니다. 다음으로 각 세션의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를 기반으로 방문 횟수를 출력하는 쿼리를 함께 작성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서 작성한 WITH 구문을 기본적으로 입력한 후 추가적으로 landing count와 exit count WITH 구문을 따로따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Landing count 안에 마찬가지로 as 하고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WITH 구문을 추가적으로 활용할 거면 with를 더 입력하는 것이 아닌 전체 첫 번째 WITH 구문 다음에 컴마를 하여 WITH 구문을 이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이어서 landing count를 살펴보겠습니다. Landing count 안에 from절 내에 방금 우리가 입력한 WITH 구문을 어, from절 내에 불러와 준 후 select절 내에는 landing gate를 불러오고 count distinct session 원, 즉 세션을 distinct, 중복되지 않게 세서 카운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roup by절을 활용하여 landing gate별로 해당 값을 그룹화 지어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 마찬가지로 exit count 내에도 from절 내에 같게 입력해준 후 select절에 exit gate 그리고 count distinct를 활용하여 세션을 중복되지 않게 세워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준 후 먼저 landing count 내에 있는 값들을 불러오면 다음과 같이 경로와 카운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landing count가 일어난 경로에 어떤 경로가 가장 많이 발생했는지, 해당 경로에서 왜 발생했는지 등을 유추하여 자사몰의 혹은 자사 서비스의 그런 유입과 landing page의 개선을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landing count가 아닌 exit count를 조회하면 마찬가지로 랜, exit count, 즉 엑싯이 이루어진 사용자가 종료를 한 마지막 경로를 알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카운트하여 어떤 부분에서 사용자가 종료를 많이 했는지 등을 알아내어 왜 해당 페이지에서, 왜 해당 경로에서 사용자의 종료가 많이 일어났는지 등을 분석하여 집중 개선하여 서비스의 질을 증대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landing count의 수를 예시로 하여 엑셀에 한번 정리해본 모습입니다. 즉 landing gate가 일어난, 즉 사용자 유입이 일어난 경로 지점을 파악하여 카운트해서 해당 차트를 구현하여 혹은 다른 차트를 구현하여 시각화하여 우리의 의사결정을 좀 더 확실하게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를 집계하는 쿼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각 세션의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의 경로를 추출하기 위하여 WITH 구문을 적절히 활용하는 모습을 살펴봤으며 추가적으로 first value와 last value 함수를 활용하여 window 함수 하여 해당 값들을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각 세션의 입구 페이지와 출구 페이지의 방문 횟수, 즉 카운트를 직접 어, 또 마, 어, 마찬가지로 WITH 구문을 활용하여 카운트하여 어, landing page에서는 어떤 경로를 통해 사람들이 유입이 많이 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으며 추가적으로 exit page, 즉 사용자들이 이탈을 어떤 경로를 통해서 많이 했는지 등을 파악하여 우리 의사결정을 좀 나은 방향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줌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activity log 테이블을 활용하여 입구 페이지 및 출구 페이지를 집계하는 쿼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SQL 쿼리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